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 요괴 삼국지 생방송 플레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도 오늘 요괴 삼국지 생방송 하는 게 요괴 삼국지의 스토리의 마지막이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아마 요괴 삼국지 생방송은 오늘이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우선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어제 저희가 어제도 생방송을 했었는데요. 노루카, 소루카랑 싸우기 전인 보스들을, 빅보스들을 다 잡았었죠. 그래서 오늘은 바로 노루카, 소루카랑 대결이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근데 노루카, 소루카가 사실 상당히 어려워요. 어려운 보스인데요. 그 지금 이제 제가 원래 하고 있던 파티, 원래 하고 있던 여섯 마리의 요괴들은 지금 상당히 강력한 상태인데요. 얘네 말고도 여섯 마리를 더 키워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소루카, 노루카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데 두 군데를 동시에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총 열두 마리를 키워야 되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어제 생방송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서 키우지를 못했어요. 자, 여기, 여기 있다. 여기 보면은 전투력이 사천이십이 밖에 안 돼요. 근데 노루카, 소루카 얘네들은 사천오백이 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사천 밖에 안 되는 애들로 사천오백이라는 걸 이겨야 되는데 그래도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우선은 여기 소루카가 있는 소루카의 섬을 공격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아, 하기 전에 우리 요괴 뽑기나 먼저 해보도록 하죠. 요괴 뽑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뽑기 할 수 있는 게 있나? 오늘은 세 번 할 수 있네요. 세 번. 자, 한번 보죠. 불량 조조는 지난번에 우리가 두들겨 팼습니다. <laughs> 자, 뽑을 만한 게 어? 빨간 도깨비 여포가 있네요. 빨간 도깨비 여포. 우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자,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재밌다고 하시니 저야말로 감사합니다. 자, 오늘 벌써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내일 이천십칠 년부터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주먹밥이 나왔네요. 이럴 순 없어. 우리 빨간 도깨비 한 번 더 노리죠. 갑니다. 자, 빨간 도깨비 나와라.
마지막인데 좀 나와주지? 어? 검은색 이거 나온다. 오케이. 빨간 도깨비 여포 얻었습니다. 아까, 아까, 아까오니 류후 빨간 도깨비 여포를 얻었습니다. 야, 오케이. 그런데 아마 레벨이 지금은 낮을 거예요. 그래서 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자, 그 다음에 뽑을 만한 게, 음, 이 동전들은 확률이 조금 낮기 때문에 차라리 별 한 개짜리 동전을 마지막으로 뽑아보죠. 뽑습니다. 갑니다. 아, 파란색. 에이. <laughs> 이거 뭐야, 주먹밥. 자, 이렇게 해서 뭐 별거는 없었고요. 빨간 도깨비 한번 보죠. 우리가 빨간 도깨비 어딨지? 빨간 도깨비. 어, 여기 있다. 빨간 도깨비 S랭크. 지금 레벨이 일인데 체력이 사백팔십육이나 돼요. 레벨이 일인데? 이게 말이 돼? 레벨이 일인데. <laughs> 자, 얘는 키우면은 좋을 것 같네요. 나중에 키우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경험치 구슬도 없어서 키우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쎄, 엄청 센 것 같네요. <laughs> 체력이 진짜 많네. 자, 뭐 그렇다 치고 오늘 당장은 못 쓸 것 같고요. 나중에 기회가 있으면 쓰도록 하죠. 그 여기에는 지금 요괴가 총 오백구십이 종류가 있는데 제가 칠십오 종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직도 오백 종류가 넘는 요괴들이 많이 남아있어서 제가 이것도 나중에 조금씩 모으도록 하죠. 자, 그리고 스토리는 사실 오늘 끝나지만 그 스토리 말고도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여기 이제 챌린지, 도전 모드라고 해서 여기에서도 여러 가지 보스들, 뭐 파란 도깨비, 빨간 도깨비, 검정 도깨비, 그다음에 뽑기 해골, 가마가마, 아니면은 뭐 마이티독, 뭐 여러 가지 요괴들이 또 등장을 하는데요. 여기도 나중에 싸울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스토리를 다 끝내고 나서 나중에 이제 시간이 될 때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죠. 노루카 소루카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우선 소루카가 있는 소루카의 섬으로 가도록 하죠. 오케이, 이거 이길 수 있나 모르겠네요. 자, 일단 오천백이십육이니까 제가 세기는 더 세요.
아, 번외편이요? 이것도 뭐, 예, 제가 나중에 할 수 있으면 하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하던 것처럼 뭐 주말마다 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소루카. 흠. 싸워보죠. 자, 노래부터 심상치 않은데요, 이거?
光オロチ周遊。
여기는 눈이 있네요, 눈. 자, 지금 보면 마괴들이 있어요. 계량마괴랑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여기에 소루카가 있고, 어, 근데 이거 보니까 제가 가까이 가지 말고 일단은 근처로 오도록 유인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다가가지는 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이쪽으로 조금 빠져 있죠. 괜히 먼저 다가가다가 우리가 죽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조금씩 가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쪽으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백멍이는 이쪽으로 가고 좀 나눠서 가야 돼요. 뭉쳐있다가 우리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오다 노부나가. 근데 제가 지금 보면은 요괴들이 뭐 C랭크, D랭크 이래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이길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S랭크 요괴가 상당히 부족해요. 자, 다가와라. 오케이, 와라 와라. 자, 그럼 슬슬 공격해주죠. 가자. 유. 어, 움직인다, 쟤도. 잠깐, 아직 다 준비가 안 됐는데? 자, 공격해주죠. 합. 오오오오. 방어력을 낮춰버렸네요. 자, 그 다음에 어, 너도 공격. 공격. 오케이. 데미지는 많이 들어가네요. 어, 빗나갔다. 다행이다. 자, 그 다음에 슬슬 백멍이도 움직여주죠. 백멍이 공격. 자, 오다 노부나가, 오다 노부나가는 좀 뒤쪽으로 이동을 하죠. 자, 야, 이거 긴장되는데 벌써? 자, 그 다음에 빌리 대장인데, 어, 빌리 대장 일로 가서 황금 이무기의 전체 능력치를 올려주죠. 오케이.
行くよ。
오, 어, 공격한다. 어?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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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보다 세진 않았어요. <laughs> 뭐죠? <laughs> 자, 우리 어? 데미지가 삼백이 넘네요. 우리 소루카를 공격하죠.
勇まし。
소루카. 오케이. 데미지 많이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있는 마괴들도 없애주죠. 어, 얘 한방이다. 제가 세긴 센가봐요. 생각보다 세네요. 자, 그 다음에 아, 그리고 겁주기는 좋은 게 뭐냐면 적을 만약에 쓰러뜨리면 한 번 더 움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방금 겁주기로 공격을 했는데도 한 번 더 쓸 수 있잖아요. 자, 한 번 더 공격을 하죠. 그것도 오, 이거 좋다. 겁주기의 필살기를 쓰죠. 겁주기. 노루카는 아마 불, 불일 거예요. 불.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용. 간다, 겁주기. 음, 나쁜 아이는 혼내줘야 돼. 오케이. 어? 이거, 이거 잘 되는데요? 자, 그 다음 이 녀석도 남았는데, 너도 좀 맞자. 자, 그 다음에 콤비 공격. 야, 이번에 운이 좀 좋았네요. 타이밍 딱딱 맞는 것 같아요. 야, 다 잡았다, 다 잡았어. 소루카만 남았네. 어, 이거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무슨 공격이 이래? 야, 사기잖아, 사기. 자, 그렇지만, 음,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대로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체력이 칠백사십사 남았네요. 그럼 공격해주죠. 용맹족 콤비. 오케이. 어, 화났다. 용서하지 않아. 용서하지 않는다고. 저, 저기 엄청나게 화났어요. 자, 한 번 더 콤비 공격. 오케이. 크리티컬. 크리티컬 떴네요. 어, 이거 겁주기로 때리면 이거 끝 아니야? 잠깐, 잠깐. 어, 겁주기로 때린 다음에, 어? 빗나갔다. 얘로 마무리하면은 끝날 것 같아요. 자, 오케이, 마무리. 네, 내가 지다니. 야, 소루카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네요. 소루카는 사실 그렇게 걱정이 없어요. 소루카는, 어, 경험치 많이 주네. 사실 그렇게 걱정은 없었, 없는데, 이제 노루카, 제가 아까 전에 얘기했잖아요. 이게 한 번씩 싸우는 게 아니고요. 동시에 들을 다 같이 공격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썼던 요괴들을 쓸 수가 없고 다른 요괴들로 노루카를 공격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제가 계속 해보죠. 자, 이제 노루카가 남았잖아요. 여기는 방금 했던 애들로 갈 수는 없고 여기 있는 애들을 이용해서 해야 되는데요. 잠시만요. 일단 이동을 시켜야겠다. 일로 이동.
오케이. 자, 이동 좀 시킬게요. 자, 지금 보면 제 전투력이 사천이십이밖에 안 되잖아요. 이 파티로 이제 여기 있는 노루카랑 또 승부를 해보도록 하죠. 자, 혹시 모르니까 저장 좀 하도록 할게요. 저장. 자, 이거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 너무 딸리는데? <laughs> 사천이십이 대 사천오백이십팔 해보도록 하죠.
駒次郎孫権。
자, 여기는 요괴들도 지금 C랭크, D랭크부터 이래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려울 것 같은데 해봐야죠.
ノルカ様つけろや。
노루카. 야, 노루카. 여기는 불이네요.
チョ
누에 타이몽. 음, 여기도 두 갈래로 나눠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駒次郎孫権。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고 너도 이쪽으로 가라. 끄라. 자, 그 다음에 우사뿅은 아래로 가고. 자, 해보죠. 네, 이거는 아, 질 수도 있어요.
千葉
질 수도 있는데 지금 보면 체력도 아까는 우리가 삼백이 넘었는데요. 지금 체력이 상당히 적어서 좀 이리저리 걱정이 좀 많아요. 메로냥. 자, 와라. 그래, 와라, 와라. 어어. 자, 그 다음에 너가 와. 내가 안 가고 너가 와라. 오, 온다, 온다, 온다. 자, 황망이 움직입니다. 아, 이거 잠깐 일로 가서, 아, 체력이 벌써 조금 적네요. 이거 큰일이네. 자, 일로 가서 필살기로 공격을 하죠. 이게 타이몽은 어제 얻은 건데요. 그래서 그런지 레벨이 아직 이십 몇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지금 공격력이 상당히 딸리네요. 오케이. 번개 공격.
カイン。
자, 그 다음에 지반향으로 공격을 하죠. 가자, 지반향. 에헴냥. 오케이, 일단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자, 지금 사실 엄청나게 어려운 상태예요. 제가 레벨이 많이 낮아요. <laughs> 이야. 자, 그 다음에 우사뿅 가자. 우사뿅. 우사뿅. 자, 그 다음에 메론냥. 메론냥으로 공격! 메론냥.
어? 너 왜 일로 와? 네. 이런, 정지당했네. 자, 이러면 안 되는데. 너, 너 왜 일로 오는 거야? 자, 우선은 얘를 콤비 공격으로 먼저 잡죠.
いくっすよ。
아, 여기 조금 남았네요. 이거, 이거 큰일인데? 자, 우선 한 마리씩 없애는 게 중요해요. 아, 얘도 살았네. 음, 우선 한 마리라도 없애는 게 좋기 때문에 얘를 잡죠. 오케이. 계량막이었나? 아무튼 잡았네요. 자, 움직인다. 오, <laughs> 이거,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자, 그렇지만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반향 백멍이 S랭크는 여기서는 등장 안하고 나중에 아, 그 요괴워치 투, 투랑 연동을 해야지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지반향, 음, 자, 너무 가까이 가지는 말죠. 일단 눈치껏 해야 돼요, 눈치껏. 오, 자, 자. 아직까진 괜찮아, 아직까진. 공격! 자, 드디어 공격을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너도, 음, 방어력을 올려주는 게 좋을까? 아니다. 공격!
いくっすよ。
접시, 거부, 거부. 자, 그 다음에 황멍이. 황멍이도 D랭크예요, 지금. D랭크. 야, 데미지가 진짜 적긴 적네요. 데미지가 많이 안 들어가네요. 어, 필살기 써야겠다. 자, 우사뿅 필살기. 가자. 그때 우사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지반향으로, 어, 지반향으로 콤비 공격하죠. 프리티족 콤비 공격. 크리티컬. 체력이 아직 반도 안 달았네요. 어, 이거 뭐야? 이야, 이야, <laughs> 이거, 이거. 무슨 불꽃놀이 소리가 나는데요? 잠깐. 체력 회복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도망가서 체력 회복. 오케이. 어, 쟤 또 공격하네? 야야, 연속으로 공격하는 게 어딨냐? 야, 이거 위험한데? 잠깐. 나도 도망가서, 아니다. 얘는 아직 체력이 있으니까 필살기를 쓰도록 하죠. 가자. 필살기.
자, 지금 전투력이 많이 딸려요. 레벨도 상당히 낮고. <laughs> 몽기. 오케이. 그 다음에 접시 거북도 도망가서 체력 회복 좀 하도록 할게요. 체력 회복. 자, 그 다음에 우사뿅도 도망가자. <laughs> 자, 일단 다 도망가죠. 그 다음에 체력 회복. 자, 그 다음에 지반양 유비도 체력이 조금 적으니까 아니다. 얘도 필살기를 쓰죠. 가자. 지반양 유비. 이야. 젤리펀치. 유비의 체력이 반 조금 넘게 달았네요. 자, 근데 메론양이 지금 체력이 많이 부족해요. 메론양을 도망가서 체력을 회복시켜주죠. 오케이. 자, 해보자고. 야, 너 그 공격 좀 하지 마, 치사하게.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저거? 자, 아니다. 너는 여기로 가서 번개로 공격해. 번개가 더 세요. 어, 화났다, 쟤도. 큰일이네. 내가 질 줄은 없지. 질 수는 없지. 여기부턴 진짜로 상대해주지. 이런, 이런, 야, 일단 너도 체력 회복. 자, 그 다음에, 음, 오케이. 공격. 어, 빗나갔다. 우사병으로 공격. 너 이 녀석. 자, 그 다음에 지반양 유비 공격. 어, 뭐지? 안 보여, 안 보여. 야, 안 보여. 이런. 왜 일로 오는 거야? 야. 자, 필살기를 쓸 수가 있네요. 메론양, 메론양 젤리펀치죠, 얘는. 메론양 젤리펀치. 자, 간다. 메로메로. 어, 이제 체력이 조금 남았어요, 조금. 잠깐, 잠깐, 쟤 뭐해, 지금. 잠깐, 기모으잖아, 쟤. 이거, 이거, 이거 도망가야죠. 자, 우선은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저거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아, 타이몽 이상이야? 타이몽은 원숭이니까 원숭이 소리를 내겠죠. 오케이.
자, 일단 옆으로 좀 도망가도록 할게요. 방어력 올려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지반향은 지금 체력이 적네. 지반향, 너도 주먹밥 좀 먹자. 그 다음에 메론양, 메론양도 도망가죠. 자, 이 정도 도망갔으면 됐으려나? 오오오오. 야! 아, 이거 도망간다고 되는 게 아니었네요. 화산 용암 근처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였네, 저거. <laughs> 야, 치사하게 그런 공격을 해? 하마터면 죽을 뻔했네요, 이거. 자, 슬슬 끝을 내주죠.
なんすか？
자, 그 다음에 우사뿅으로, 음, 거리가 안 되네. 지반향, 오케이. 지반향, 가자. 아, 조금 남았어요. 조금, 조금만 더.
그래.
제발, 제발. 자, 일단 메론양 쓰러졌고, 오케이. 어? 야, 또 공격하는 게 어딨어. 야야야. 야, 연속, 야, 연속 공격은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도망갈 데도 없다고. 자, 우선은 우리 최대한, <laughs> 최대한 도망가 보죠. 자, 그 다음에 타이몽이 지금 죽을 것 같아요. 타이몽을, 타이몽도 도망가죠. 주먹밥도 먹어주고. 저거 맞으면은 이제 한 대 정도 남았는데 잘하면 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일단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지반향, 너는, 어, 너도 도망가자. 자, 그 다음에 체력 회복. 오케이. 어, 우사뿅, 너, 너 맞는 거 아니야? 아, 이번에 다 피했네요. 오케이, 가자. 노루카. 서, 설마 내 님이 지다니. 잡았습니다. 여러분, 소루카, 노루카 그 낮은 레벨로 다 잡았습니다. 역시 레벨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가 열심히 하면은 다 이길 수 있네요. 자, 그럼 여기서 과연 끝일까요? 한번 보도록 하죠. 노루카의 섬을 제압했습니다.